대중문화를 개척한 X세대, 욜로와 워라밸의 밀레니얼 세대, 그리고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인 Z세대까지 시대를 주도하는 세대의 특징은 각각 존재하죠. 소비에 적극적이고 트렌드를 주도하는 요즘의 세대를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를 합쳐 MZ세대라 부르고 있어요. 이 MZ세대의 특징은요, 편견, 고정관념 이런 거 다 소용없고요. 윤리적 신념이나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행동하고 소비하고 있어요. 물론 가장 중요한 사실, 배달 음식을 가장 많이 이용하는 세대이기도 합니다. 요즘에 MZ세대는 비대면이 일상화되면서 내가 먹는 음식이 안전하고 깨끗하게 오는지 무척이나 궁금해하고 있어요. 이런 고객을 위해서 원산지를 꼼꼼하게 입력하는 건 물론 그날그날의 주방 상태를 보여주면서 고객의 신뢰를 쌓는 사장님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게의 청결을 안내하는 사장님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 저희도 위생과 원산지의 철저한 확인에 관련된 거라면 이 두 손 걷어붙이고 같이 고민에 동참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MZ세대는 공존할 수 있는 지속 가능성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환경보호와 동물복지 등 지속 가능한 삶을 찾아 지갑을 여는 사람을 세컨슈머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배민에선 작년부터 새로 분류해놓은 채식 카테고리의 주문도 꾸준히 늘고 있더라고요. 다이어트로 건강한 식단을 찾는 손님, 동물복지 상품을 골라 구입하는 손님, 환경보호를 위해 일주일에 한 끼 정도는 채식을 실천하려는 손님까지 꼭 비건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이유로 간헐적 채식을 실천하기도 합니다. 지속 가능한 삶을 함께 실천하고 세컨슈머 고객들까지 사로잡는다면 일석이조겠죠? 이미 많은 사장님은 맛과 서비스를 넘어 어떻게 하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할 수 있을지 고민, 또 고민 중이시더라고요. 어떤 사장님은 죽을 하나 주문하면 또 하나의 죽을 기부하거나 또 리뷰 한 건당 1,000원씩 적립해 기부를 실천한다고 안내해 주시고요. 1년 사이 기부를 안내하는 사장님이 5배나 많아졌다는데요. 사장님들의 따뜻한 마음에 공감한 손님들은 착한 소비로 이어가고 있네요. 오늘 알아본 MZ세대의 소비 트렌드, 정말 훈훈해서 제 마음이 다 따뜻해졌습니다. 사장님들이 다양하게 전해주신 진심에 고객들은 공감으로 보답하고 좋은 세상으로 가는 길이 될 거라고 믿으며 배민도 늘 함께하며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물론 저도 더 가치 있는 정보들로 다음 주도 돌아올게요. 안녕!